나라가 국유재산 가치를 높이겠다네요. 뭐 말이 거창한데 쉽게 말하면 나라 땅에서 나오는 임대료 같은 거 이제 현실에 맞게 올리겠다는 겁니다. 국유재산 임대료가 주변 시세의 절반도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걸 정상화해서 재정 수입을 늘리겠다는 거죠. 여기까지 들으면 그럴듯합니다. 아주 합리적이죠. 근데 이 소식에 지금 공공임대아파트 사는 분들이 왜 긴장하고 있을까요? 뻔하죠. 국유재산 가치 극대화. 이 말이 공공임대아파트의 임대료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LH 같은 공기업이 가진 임대주택 부지도 결국 국유재산이거든요. 지금 당장은 아니라고 선을 긋고 있지만 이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우리 다 알잖아요. 재정은 부족하고 돈 나올 구멍은 찾아야 하고 가장 만만한 게 누굽니까? 저항 제일 못하는 사람들이죠. 시세보다 싸게 살고 있으니 좀 더 내도 괜찮지 않냐는 논리. 그거만큼 써먹기 좋은 게 없거든요. 이게 뭐 오늘 내일 일인가요? 늘 이런 식이었죠. 뭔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정책을 발표하면 그럴듯한 명분 뒤에는 항상 누군가의 지갑을 터는 계획이 숨어 있습니다. 세금 올린다고 하면 조세 저항이 거세니까 이렇게 임대료나 공공요금처럼 슬쩍 돌려서 걷는 거죠. 이건 실수가 아니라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패턴입니다. 국민 부담 최소화라는 말은 그냥 수사일 뿐이에요. 결국 그 부담은 가장 힘없는 사람들한테 전가되게 돼 있습니다. 이번에도 또 그럴 겁니다. 애초에 판이 그렇게 짜여 있어요. 위에서 결정하면 아래는 그냥 따르는 겁니다. 공공성이라는 이름 아래 싸게 공급했으니 이제 재정 건전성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걷어가는 거죠. 국민은 그냥 이쪽 저쪽 명분에 맞춰서 지갑 열었다 닫았다 하면 되는 겁니다. 왜 항상 우리만 감내해야 하냐고요? 당신은 국민이기 때문에 감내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